Let's go, let's go! 엉덩이 운동을 해볼까요? 힙아 솟아라! 바닥에서 하셔도 되시고요. 바닥에 무릎이 닿으시면 안 되시고 양쪽 무릎과 허벅지를 바닥에서 떼서 들어 올려주세요. 발은 붙이신 상태로 엉덩이 힘을 주시고 으차 으차 50번만 해볼게요. 힙, 업, 애플힙, 엉덩이의 힘, 으라차차! You can do it! 운동을 할 때에는 하는 것보다 정확하고 바른 자세가 중요한데요. 무릎을 들어 올리셨을 때 엉덩이보다 높게 들어 올려주셔야 한답니다. 하이배추 누나와 함께 Let's go, let's go! 운동이 중요하다. 나는 힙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공유는 사랑입니다. 잠시 쉬는 타임, 다른 동작 한 가지만 더 해보실게요. 은근히 어렵고 힘든 동작이거든요. 잘 따라와 주세요. 1번과 똑같은 자세에서 다리를 모았다 폈다 50세트 해주실게요. 이때 무릎이 바닥에서 떨어져 있으셔야 한답니다. 그게 가장 중요해요. Cheers! 이 동작은 여자분들이 많이 하는 운동이시고요. 초보자분들은 30개로 줄여주시고 운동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100개로 늘려주세요. Cheer up!